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피노텍의 기업 설명회를 진행하게 된 방성진 사장입니다. 참고로 피노텍은 모두가 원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일에 도전하는 핀테크 아이디어 기업이라는 경영 철학을 가지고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럼 IR 발표 순서는 회사 개요와 주요 사업 영역, 핵심 사업의 확장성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사 개요입니다. 회사 개요는 일반 현황과 주주 현황, 당사 비즈니스 로드맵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당사는 2008년도 설립 후 2014년 코넥스에 상장되었으며 현재 5월 31일부로 시가총액 약 391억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딜로이트 아시아 퍼시픽 핀테크 분야 2년 연속 1위에 선정되었고, 금융위원회 지정대리인 선정 및 각종 핀테크 공모전 수상을 통해 국내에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주 현황입니다. 2020년 12월 말일 기준 발행 주식수 956만 4,412주 중 대표이사와 특수관계인이 32.49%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정부 정책 기조에 따른 금융소비자 만족도 향상에 따라 핀테크 혁신 기술인 비대면 담보대출 및 비대면 계좌 개설, 로봇 카운슬링, 대환대출 플랫폼 기반의 싸니자로 서비스 등 비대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비접촉 시장 의무화 추세에 따른 변화에 지속 편승하면서 사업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레퍼런스로는 비대면 담보대출의 경우 시중은행을 비롯하여 약 150여 개 금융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비대면 계좌 개설 및 로봇 카운슬링 등은 은행, 보험사, 증권, 카드사 등 다양한 레퍼런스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환대출 플랫폼은 금융위원회 지정대리인에 선정되어 최근 금융당국과 대환대출 플랫폼 공동망 구축에 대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피노텍의 주요 사업 영역에 대해 보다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대면 담보대출 전자등기 부분입니다. 보통 금융기관에서 담보대출을 하게 되면 설정이라는 등기를 하여 채권을 확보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비대면 자동화를 업계 최초로 해놓았고, 비대면 담보대출에 필요한 요소 기술들을 금융기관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56조 원, 연평균 7만 건의 담보대출을 취급하고 있고, 현재 약 150여 개 금융기관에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으며, 설정 외에 금융기관 및 금융소비자가 필요한 여러 등기 유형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 비대면화 추세에 발맞추어 지속 사용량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피노텍이 가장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대환대출 플랫폼 싸니자로입니다. 대환대출 플랫폼은 금융위원회 지정대리인 선정사업으로 금융기관 간 대출 상환조회 및 대출금 상환 업무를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지정대리인 제도란 금융기관의 고유 업무를 핀테크 기업이 지정받아 일정 기간 사업을 영위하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에는 금융당국에서 대환대출 업무 계획의 일환으로 대환대출 플랫폼을 금융결제원의 공동망을 활용하여 전 금융기관의 사업화 진행하기로 했으며, 피노텍은 이에 금융당국과 협의하여 담보대환대출 등의 서비스를 공동 협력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대환대출 플랫폼 기반의 싸니자로 서비스는 국내 약 2천여만 명 대출자의 금융소비자가 지점 방문 및 대면하지 않고 모바일로 기존 대출을 보다 낮은 금리의 대출로 간편하게 이동하는 플랫폼을 말합니다. 싸니자로의 주요 기능으로는 보유 대출 정보 조회를 위한 고객의 소유 부동산 정보, 고객의 신용정보를 통한 보유 대출 정보, 고객의 보유 대출 정보에 대한 대출금 상한 정보, 대출 상한금을 기준으로 자동 추천되는 최저금리 대출 상품 목록 제공 등의 주요 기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비대면 계좌 개설은 금융실명법 이후 직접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여 대면 계좌 개설을 할 수 있는데, 2015년 모바일을 통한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 부분에 신분증 인식, 영상통화 등의 인증이 가능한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미성년자와 외국인 등의 신분 인식을 할 수 있는 여권 진위 확인 서비스를 부산, 대구 경남은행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로보카운슬링 챗봇은 문자 및 음성으로 상담부터 금융거래까지 가능한 인공지능 솔루션으로 언어를 패턴으로 인지하고 처리하는 알고리즘을 통해 전세계 45개국 이상의 다국어 언어 지원 서비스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 자필 서명 인증 및 전자문서 솔루션은 모바일 기기로 단순 이미지 서명을 넘어 패턴 등을 인식하여 인증까지 할 수 있는 자필 서명 인증과 전자문서의 결합으로 위변조 및 부인 방지가 가능한 기술을 금융 및 공공기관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피노텍은 추가로 금융권 비대면 SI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최근에는 금융기관 마이데이터 사업 등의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삼성 SDS와 공공 및 금융기관의 포털 그룹웨어 구축 및 유지보수 사업을 안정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SaaS의 빅데이터 분석 및 MS 클라우드 솔루션 공급사 유통 사업을 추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피노텍의 핵심 사업의 확장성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바일 소액 담보대출입니다. 보통 담보대출이라 함은 고액의 대출로 여겨지는 관행이 있었는데, 이는 담보대출에 취급되는 제반 비용과 절차가 복잡해서입니다. 이를 핀테크 기술을 활용하여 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절차를 단순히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담보평가로 여겨지지 않는 빌라, 주택 등의 확대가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를 금융기관과 지속 연구하여 상품 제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노텍은 기존 비대면 SI 프로젝트 수요에서 클라우드를 활용한 IT 융합 서비스로 수요 변화가 지속 이루어지고 있다고 판단하여 피노텍도 이에 발맞추어 피노텍의 기술력과 제품, 영업력을 기반으로 여러 클라우드 회사와 협업하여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노텍의 모든 기술을 집약한 데이터 플랫폼 사업입니다. 모바일로 자생되는 위치 기반 등의 비정형 데이터를 활용한 본인 인증 및 신용평가, 타겟팅 광고 데이터 등을 제공하는 데이터 사업에 글로벌, 특히 신남방의 진출 계획을 가지고 연구 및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식회사 피노텍의 기업 설명을 끝내도록 하겠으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탐방 등 Q&A 진행 요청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